국내 최대 규모의 도매 사이트 오픈. 언제 어디서든 국내 전 상품 가격 비교를 한눈에. 저희 사이트를 방문하신 고객님들에게 드리는 세 가지 초대박 혜택. 하나, 전 상품 50% 할인. 둘, 구매 가격 수량 상관없이 무료 배송. 셋, 일자별 브랜드 혜택 최대 45%. 이 모든 혜택들을 오픈 세일 기간 동안 마음껏 누려보세요.
일주일 동안 보지 않기, 닫기, 자주 묻는 질문.
상품 배송은 어떻게 진행되나요?
모든 상품의 발송 및 배송, 회수는 본 사이트 자체에서 처리하고 있습니다.
장바구니에 담아둔 상품 가격이 자꾸 변해요.
본 사이트 내 장바구니 기능은 제품을 담은 날로부터 24시간 이내 주문 시 10%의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단, 모든 제품 최초 1회씩만 가능하며 횟수 및 시간 초과 후에는 유효하지 않습니다.
다른 사이트가 더 저렴해요.
본 사이트는 모든 상품을 최저가 기준으로 게재하고 있습니다. 타 사이트에서 더 저렴한 가격을 확인하실 경우 문의 게시판을 이용하여 제보하여 주십시오. 제보하여 주신 고객님께는 감사 포인트 3,000점이 제공됩니다.
상품에 부착된 홀로그램 스티커는 무엇인가요?
본 사이트에서 발송하는 상품들은 특수 제작된 홀로그램 스티커를 부착하여 발송하고 있습니다. 이는 타 사이트 상품과의 구분을 위함이므로 해당 스티커가 부착되지 않은 상품을 수령하실 경우 개봉을 엄금합니다. 홀로그램 미부착 상품 수령 시 고객센터 문의 부탁드립니다.
특정 여행사 상품 구매가 어렵습니다.
라마트 여행사 관련 상품은 현재 싱글 혹은 2인 패키지로 한정되어 있습니다. 해당 상품들의 경우 반드시 고객센터와 사전 전화 상담을 거친 후 구매가 가능하며 상담원은 고객과의 전화 상담 중 고객님의 성별, 나이, 주소, 지병 유무, 혈액형 등의 정보에 대해 질문할 수 있습니다. 여행 일정 및 필수 주의사항 유선 동의 절차 완료 후 개인 구매창 활성화가 이루어지며 동의 여부와 관계없이 주의사항에 대한 어떠한 내용도 외부 발설을 불허합니다. 위사항을 준수하지 않을 경우 사이트 이용 제한 조치가 이루어집니다.
육류의 유통기한 정보가 부족해요.
본 사이트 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육류 및 신선식품은 수령 후 3일 이내 섭취를 권장합니다. 기한이 지난 식품은 섭취를 금하며 즉시 폐기하여 주십시오. 제품 취식 후 발생한 문제에 대해서는 고객센터로 직접 문의 부탁드립니다. 모든 제품은 품질 테스트 및 신선도를 측정하여 유기농으로만 취급하고 있으니 기한 내에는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. 특히 육류는 갓 도축한 고기만 취급하므로 1인당 300g만 한정 구매 가능하며 당일 배송 처리됩니다. 지난 3개월간 본 사이트를 이용해주신 고객 여러분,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고객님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으로 저희 운영진 역시 짧지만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최근 발생한 일련의 사건들로 본 사이트는 2020년 12월 11일부로 임시 폐쇄 조치됨을 안내드립니다. 본 사이트 운영진의 입장은 공지사항 게시판 통하여 확인 가능하오니 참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일주일 동안 보지 않기, 닫기, 입장문. 지난 3개월간 본 사이트의 상품을 수령한 다수의 고객님들께서 정신착란 증상을 호소하거나 실신 또는 실종되는 등 불미스러운 사건들이 빈번하게 발생한다는 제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이에 저희 운영진은 대대적인 사이트 점검 및 본사 내부 조사를 시행하였습니다. 조사 결과를 아래와 같이 발표합니다. 하나, 홀로그램 스티커가 부착된 것을 확인 후 택배를 개봉하였으나 그날 이후 이상한 것이 보인다는 내용의 글은 본 사이트 경쟁업체에서 작성한 악의적인 거짓 게시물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사이트 운영진은 언제나 입고 및 발송, 상품 검수에 최선을 다하였으며 택배 수령 방법에 대해 거짓을 고지한 적이 없습니다. 둘, 본 사이트 라마트 여행사 상품에 대해 상담, 구매한 고객 중 다수가 실종되었다는 내용은 본 사이트와 관련 및 책임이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고객의 동의가 필요한 주의사항 중 구매자 혹은 상담받은 자가 사망, 실종될 경우 본 사이트 및 라마트 여행사의 책임을 묻지 않는다는 조항이 존재하나 저희 운영진은 도의적으로 조사를 진행하였고 그 결과 상담원은 고객과의 통화에서 여행 일정에 대하여 거짓을 안내한 적이 없고 충분한 상담을 통해 일정을 조율하였으며 고객이 이에 동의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. 따라서 해당 내용의 이슈와 관련 및 책임이 없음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
셋, 본 사이트에서 구매한 육류 및 신선식품을 섭취 후 구토, 복통, 정신착란 등의 증세가 자주 발생한다는 내용 역시 사이트와 무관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본 사이트에서는 철저한 품질 테스트와 신선도 책정 방식을 통해 최고 등급의 고기, 채소, 과일 등을 엄선하여 판매하였으며 이는 섭취 후 발생하는 구토, 복통, 정신착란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. 또한 그로 인해 항의 전화가 빗발친다는 내용의 글도 논란이 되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저희 운영진이 고객센터 수신기록 및 녹취록을 분석한 결과 고객들로부터 수십 통의 전화가 온 것은 사실이었습니다. 그러나 구토, 복통, 정신착란 등의 항의를 목적으로 한 것은 아니었으며 대부분 침묵, 가쁜 호흡 또는 알 수 없는 단어를 나열하는 등 질 나쁜 장난 전화였음을 알립니다. 이상입니다. 저희 운영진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이 일련의 사태를 수습하고 사이트를 재정비하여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